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멘입니다. 자, 일단 제가 뭐 말은 길게 안 할게요. 김에멘님 백팔 축하드려요. 와! 아유, 빼미형 방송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백팔 진짜 축하하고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미안한 것도 너무 많고, 아우, 형 알게 되니까 정말 좋아요. 저 우리 빼미형 되게 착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빼미형 방송 많이 와주시고요. 빼미형 다시 한번 백팔 축하해.
어, 우리 빼미님의 백팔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어, 우리 빼미님이 백팔을 넘으셨다고 해서 짧게 축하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솔직히 빼미님을 만나고 빼미님 덕분에 어, 팔로워 수가 조금씩 늘기도 했어요. 방송을 그렇게 막 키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빼미님 덕분에 저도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빼미님 앞으로도 방송 오래오래 해주시고 그 <laughs> 저도 좀 키워주세요. 어. 아무튼 우리 빼미님 백팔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그럼 이만 안녕. 다시 한번 더 백팔 축하드려요.
아니, 누나가 자꾸 또.
안녕하세요, 빼미님. 빼미님을 알게 된 지 꽤 됐네요. 저랑 라테랑 라제랑 카트하고 빼미님 초록색 카트 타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아, 요새 발전하셨더라고요. 이러다가 저도 금방 따라잡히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그러면은 좀 전심이 까이는디. 음, 뭐 어쨌든 팔로워 백 명 너무 축하드리고요. 악플 같은 거는 그저 흘겨보시고 본인의 인생을 살고 본인의 웃음을 항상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랑 카트 계속 해주실 거죠? 지금 끝! 그러면 이만. 또라이 같은 미친년 여우, 려운이가. 안녕.
빼미님, 백팔 러브 달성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방송 찾아와 주시고 먼저 다가와 주셔서 맨날 감사하다고 항상 느끼고 있었는데, 음, 진짜 백팔 이렇게 달성하시다니 정말 축하드려요.
어, 앞으로도 더욱더 성장하는 빼미님이 되셨으면 좋겠고 항상 저에게 잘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백팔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이백팔, 삼백팔까지 항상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좋은 모습 돼가는 빼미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항상 빼미님 응원하고 있는 도얌도체고요. 백팔 정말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행복한 하루, 행복한 방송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감사해요. 정말 백팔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빼미님. 일단은 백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방송 기대하고 재밌는 모습 보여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려요.
메이플 스토리인 거는 신경 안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빼미님, 네, 팔로우 백팔 축하드리고요. 네, 벌써 백팔 얼마 안 하셨는데 달성하셨는데 앞으로의 성장이 굉장히 <laughs> 기대가 됩니다. 원래 이거를 제가 빨리 보내드렸어야 하는데 제때 못 보내고 지금 이렇게 보내는 점은 죄송하고 어, 이백팔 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백팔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빼미님 이제 백 팔로워를 달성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제가 빼미님을 처음 봤을 때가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백팔 정말 축하드리고, 이제 빼미님 뭐 합방도 여러 번 했었고 두 번인가 했었고, 예, 뭐 다양한 일이 있었는데 정말, 예, 빼미님 좋은 분이신 것 같고 이런 생각 많이 하셨는데 또 이번에 백팔 되셨다고 해서 이렇게 좀, 예, 축하 영상을 찍어봅니다. <laughs> 어쨌든 김빼미님 백팔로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 저는 그럼 이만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빼미님. 원로입니다. 우선 백 팔로우 달성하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오시는데 힘든 일도 많으셨을 거고 포기하고 싶은 적도 많으셨을 텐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백 팔로우 기점으로 더욱더 잘 되시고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빼미님 화이팅!